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렇지, 이리 와. 촬영 켰더니 너무 신기하게 애들이 다 왔다, 여러분. 너네도 이제 관심 받고 싶니? 품바야 사랑한다. 우리 지금 임부 애들이 몇 마리야? 지금 다섯 마리가 있네? 와, 지금 우리 집에는 수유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봉사도 중독인가 봐. 지금 이제 저희가 이렇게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일도 많이 바쁘고 해가지고 엄마가 저희 집에 와 계세요. 다행히 그래서 완전 기분이 째져요, 째져.
우리는 이제 건강검진하러 간다면서 내일.
맞아. 얘네 건강검진가? 근데 건강검진은 한다면 뭔 말인지 알지? 진짜 통장된다는 거지. 우리들 건강검진 돌리면 솔직히 얼마나 오냐?
빵장 아니야?
당연히 해야 되긴 하지만 우린 마리수를 또 많이 키운 거지. 기본이 내가 봤을 때 삼백에서 오백 들어가는 거야.
밥 먹고 먹어.
그동안 여러분들 제가 건강검진을 못한 건 못해봤자 일 년이긴 하거든요.
왜?
근데 못한 건 우리 애들이 떠나고 연달아 떠났을 때 병을 알기가 너무 무서워서 치유를 했어요.
뭐 먹어?
이 보호자 마음 치유를 하고 봉사를 하면서 치유가 되더라고요. 이게 애들 떠났던 그런 것도. 뚜이 저기 있어. 지 얘기하니까 또 이제 슬금슬금 온다.
아, 냠냠.
뚜이 뚜이 뚜이가 봐봐. 뚜이가 봐봐. 똑똑한 거 봐. 뚜이가, 뚜이가 얘 완전 똘똘이라니까?
맛있어?
저희가 봉사는 하지만 우리 애들도 신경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아니 그 여러분 저희를 항상 너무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있잖아요.
음.
딱 짧은 순간만 보고 왜 애기 신경 안 쓰냐 이런 말 많이 들어요.
아, 맞아. 그렇더라고 또. 다혜랑 다인이가 태어났을 때 동물들 불쌍하다 했어, 그때는.
아 맞아.
어, 애기 태어났으니까 동물도 불쌍하다고. 우리가 이제 동물들 케어하고 봉사하고 하다 보니까 예,
그 장면이 많이 나오니까. 그 만약 애기 케어하는 여- 영상 궁금하시잖아요. 그럼 이 우다다이 채널 오셔가지고 거기는 이제 저희 온전하게 거의 애기들만 네.
육아로 때려 맞고 있는 현장을 좀 보시면 되고요.
저희도 여러분 정말 큰 친구들 뭐 데려오는 것도 그렇겠지만 정말 신중에 신중을 가해가지고 이제 애들 키우면서 우리 애들까지 이제 보필하면서 다 이제 케어 가능할 그 수준으로만 이제 데리고 오고 있거든요.
음. 맞아, 맞아.
이번에 느꼈던 게 뭐냐면 여러분 임보하는 친구들을 딱 보내고 나서 이제 돌이켜봤을 때 열두 명이나 보냈어요. 열 몇 명이나, 열 명 가까이 보냈어요.
말이라고 해야 돼.
어, 이 말이 돼? 그럼 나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어, 근데 그것도 대단하고, 이제 애들 병원비 들어도 케어가 이제 가능하고, 근데 이걸 내가 자화자찬하고 싶은 게 뭔지 알아?
어.
사치라는 표현도 모르겠는데, 우리가 되게 검소하다는 표현도 그렇고요. 돈을 쓸 줄 몰라요.
나갈 일이고.
가족들이랑 동물들한테밖에 돈을 못 쓰는 사람이라서, 우리 소위 말하는 명품백도 하나밖에 없잖아. 강태 우울증, 산후우울증 와가지고 기저귀 가방.
이제 가방.
걔 이제 몰골은 조금 거무튀튀하게 변해. 왜냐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게 수유가 쉽지 않거든요.
자, 이제 그러면 여러분 이제 나는 일단 오늘 설명 끝났어요. 왜냐면 우리 애들도 사랑하고 있다는 거.
어.
<laughs> 짧은 영상으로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아, 맞아. 네네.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것도 있고.
네. 여기는 고양이 방.
네.
이제 격리를.
고양이 방. 네.
애기들 밥 먹어야 되거든.
어, 저희가 요즘 이제 입양을 많이 보내고 있고 수유하는 데 되게 많이 있잖아요, 저희한테.
네. 응.
수유하는 영상을 로얄캐닌 측에서 보셨나 봐요.
<gasps> 로얄캐닌 진짜 최고잖아.
어, 도움이 되고 싶다 하셔가지고 로얄캐닌 베이비캣 밀크를 보내주셨어요.
<gasps>
저희가 로얄캐닌 이제 성묘 친구들 다 먹이고 있거든요.
맞아.
가스트로켓 해가지고 저희 스핑크스 친구 다 먹이고 있는데, 맞아요.
처방식 먹이고.
사실 이 베이비캣 밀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맞아.
근데 이번에 이거를 저희가 선물을 받으면서 알게 된 거예요.
어.
지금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맞아. 두 통 다 먹였어요, 지금.
어, 잘 됐다. 어, 똥을 쌌는데 똥 상태, 변 상태를 보세요, 여러분.
오! 봐봐. 보이, 여러분, 이게 황금똥.
음, 음, 황금똥.
애기 마-, 완전 맛동산 잘 싸거든요?
음, 제일 중요한 건 아기들이다 보니까 위생적으로 조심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위생적으로 포장이 됐어요. 진짜 깜짝 놀라실걸요?
가까이서.
이게 네, 세 봉으로 이렇게 포, 개별 포장이 되고요.
와, 이게 세 봉으로. 이게 분유예요. 분유 가루. 사실 분유를 샀는데 젖병을 까먹으실 수도 있는데 이 로얄캐닌 베이비캣 밀크 구성품에는 수유도구 젖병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고요.
맞아요. 음.
한 통씩 살 때마다 교체해주면 되니까 위생적으로 정말 너무 좋다라고 표현하기 그 이상이야. 또 젖병 꼭지도 사람 애기처럼 동일하게 단계별로 맞춰서 급여하면 돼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그냥 삼 단계. 와, 진짜 댓글로 분유가 뭐냐, 어떤 거 먹이냐, 젖병 뭐냐라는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왔는데 로얄캐닌입니다. 그리고 이 로얄캐닌은 믿고 먹이시는 거 아시죠? 이 로얄캐닌 베이비캣 밀크는 수의사 선생님과 함께 개발한 제품이고요. 고양이 모유와 유사한 영양소로 함유되어 있고 건강한 성장을 위해 밀도 높고 맞춤 영양소 공급이 정말 잘 돼 있는 제품이거든요. 진짜 무엇보다 애기 고양이들은 저희가 임보를 많이 해봤잖아요, 여러분.
음, 맞아.
근데 사실 애기들 이 영양 공급이 잘 안 되면 떠나는 경우가 많아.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요. 또 어린 고양이들은 소화가 또 미숙하잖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
소화가 잘 되는 균형 잡힌 단백질 조합과 프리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어서 소화에도 도움을 정말 많이 주고 있고요. 게다가 오메가쓰리랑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두뇌 발달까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명심해야 되는 거는 이 개월 이상은 수유하면 안 된다는 점. 제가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 소화가 정말 중요한 게 잘못되면 설사가 터지잖아?
아, 맞아.
이게 생명과 직결돼 있는 문제라서 정말 분유 선택 중요하고요. 우리 지금 이 친구들 세 마리 먹었거든요.
음.
설사 터진 친구 하나도 없었고 설사 터졌는데 그 시점에서 잡혔어. 로얄캐닌 먹이고.
어, 맞아.
쉽게 수유할 수 있는 방법을 엄청 많이 물어보거든?
여러분, 일단은 먼저 물을 이게 이십 밀리리터까지 있거든. 이십 밀리리터 한 스푼이야.
네.
다시
제조도 쉬워. 정확하게.
한 스푼하고 딱 넣어주고, 음,
예, 예. 이뻐. 아니 스푼도 이쁘다. 이거 봐봐.
이렇게 흔들어주면 잘 섞였죠?
이렇게 희석.
이렇게.
자, 네, 이렇게 뽀얗게 잘 섞였어요, 여러분.
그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
응, 맞아.
이게 밥 달래. 아, 밥 줘.
봐봐. 귀여워.
우와, 달려와서 먹었어.
어.
잠시만.
봐봐. 이렇게.
귀, 귀 너무 이뻐.
귀귀. 이렇게.
저희도 여러 가지 제품 먹여봤지만 로얄캐닌 되게 좋아요. 다인이도 달래.
어. 근데 만약에 수유가 끝나서 뭘 먹일지 고민이시라면은 일 개월에서 사 개월까지는 로얄캐닌 마더 앤 baby cat 건사료, 그리고 습사료. 봐봐, 이렇게 누워요, 어미처럼.
너 다 먹었다. 음, 너 다 먹었어.
그리고 사 개월에서 십이 개월은 로얄캐닌 키튼, 중성화 이후 십이 개월까지는 키튼 스테럴라이즈드.
음.
각 성장 단계에 맞춰서 영양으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애기들 로얄캐닌 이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오, 음. 음.
아!
응.
좀 더 줘.
다 먹었어. 애기는 이 단계예요. 맞아.
어, 이 단계.
자.
이게 단계별로 애기들이.
응.
저희 같은 경우 아기 유기묘를 데리고 와서 수유하기 정말 필요해서 사용을 하지만 일반 가정에서는 엄마 고양이가 새끼를 돌보지 않을 때, 모유양이 적거나 다묘 가정으로 균등하게 공급이 어려울 때, 그 외 아기 고양이 영양관리를 위해서 급여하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아홉. 응. 아.
영양 공급이 너무 잘 되니까 애들이 성장이
배 보세요, 배.
똥똥아! 아우 귀여워. 또 먹자, 또 먹자.
여러분 저 이, 이거 네 번째 약지 손가락 보이시죠?
응.
안 먹을 때는 이거 꾹꾹 눌러주면 조금씩 나오거든요.
어, 이렇게.
음.
일반 분유 젖병으로는 이렇게 강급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아유.
응.
우리 둥어, 어머, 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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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꿀렁.
배 봐봐. 배 볼록해. 어머, 배 볼록한 것 봐.
수유 맛집.
<laughs> 진짜 잘 걸어, 이다인. 너 십 개월 이렇게 잘 걸기 있어?
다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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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인.
아이, 뭐야!
야, 잡았다. 야.
기분 좋아. 애기들 수유해놓으면 기분이 완전 좋아서.
특히 얘가 밥 달라고 많이 울어요. 너 이제 근데 수유 끊어야 되는데 이제?
응, 넌 이제 완전 끝자락인데?
그래도 로얄캐닌. <laughs> 너희들 밥 먹었으면 이제 아빠도 밥 먹어야 되거든.
어, 맞아요. 맞아. 엄마가 지금 불고기 하고 계셔. 엄마가 지금 저희 엄마가 왜 와 계시냐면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일이 바쁘다 보니까 다혜한테도 육아를 할 때 두 명보다 세 명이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엄마가 오셨고요. 여러분, 우리 다인이를 제가 자, 재워야 될 것 같으니 저는 이만. 어, 때린다, 뭐.
그러니까 둥어가 자꾸 때린다고.
어머, 저 치즈 애기가 조금 해가지고 같이 못 덤벼가지고.
아. 근데 여러분 다행히 뭔지 알아?
야, 뒷발차기 한다.
아. 다혜가 없어도 다행이에요. 다혜 있었으면 이 집 점령해요. 아가들아. 오, 밥 맛있게 먹고. 너희들 오늘 자야 돼. 응? 응? 어, 좋겠어. 아빠, 아빠는 너희들 평생 보고 싶은데 엄마가 자꾸 보내버려. 어떡하니? 응? 아빠 얼른 보호소 차려가지고 너희들 아빠가 데리고 있어. 그때까지 어디 가지 마, 알았지? 손을 이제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사람 손을 이렇게 만져주면 골골거리거든요, 여러분. 엄청 좋아해. 아이고 이뻐. 치즈야, 치즈야, 안녕하세요. 둥어야. 아, 여러분 고등어라는 겁니다. 둥어야. <laughs> 야, 물지 마. 여러분 이 둥어가 지금 진짜 한 삼, 사 일 더 빨리 태어났나? 일주일인가? 그러니까 막 깨무는 거 봐봐. 지 혼자 먼저 자아가 먼저 생겼다고 이게. 이놈 이놈 괴롭히지 마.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이 로얄캐닌 젖병에 애들이 물기를 정말 싫어하고요. 강급도 중요하거든요. 애기들 수유하는 애들 보면 안 먹는 애기들도 많을 거야. 그럼 어떻게 먹이세요? 하면은 방울방울 하면은 에이, 그래서 강급으로 살린 애들도 있어요.
꾹꾹 눌러주면 바로 조금씩 나와.
제가 이번에.
음.